성당에 다니는 거는 우리 평반마을이 십리 길이잖아요. 버스에서 내리면.
음.
근데 낮에는 막 열심히 일을 해야 하니까 일을 해야 유기농 뭐 이런 거 심으려면은 풀도 열심히 뽑아야 하고 약을 안 치니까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미사가 일곱 시거든.
음.
그러면 이제 성당에 마지막 미사를 보러 가야 하니까 밤에 미사를 가는 거예요.
음.
근데 여름에는 환한데 겨울에는 어두워. 여름에는 엄청나게 환한데. 그래 이제 겨울에 이제 일곱 시 미사가 한 그럭저럭 아홉 시나 된다고. 그러면 마지막 버스를 타고 그 입구에서 내려가 걸어서 걸어서 가면 막 그때는 젊었으니까는 삼십 년 전에 이야기야.
음.
그래가지고 막 걸어가면 사십 분도 걸리고 어떤 때는 한 시간도 걸리고. 그러면 막 양가의 풀이 너무 아름다워. 왜냐면 달이 안 떠도 이 하늘이 푸르니까 길이 보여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 풀, 그 나무 풀잎에 내 그렇게 이야기하고 시어머니 잘못한 거 이야기하면서 다니고 다니고 이래가 엄청나게 막 염소도 길르고 막 닭도 길르고 재미로 그렇게 했어요.
음.
누에도 길러보고. 그래도 자녀들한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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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안 하기로 이 남편한테 내가 여보 당신은 딴 사람들한테는 어, 아빠 엄마 있지만은 우리는 아빠가 너무 일찍을 가서 응?
음.
아빠 사랑을 못 보고 엄마 한치만 있는데 내가 애들한테 정말로 안 괴롭히고 산다고 돈, 돈, 돈 타령 안 하고 산다고 약속을 했어요. 내가 약속을. 그 이 성당에 이제 갈 때 올 때 그때는 차가 없었잖아.
음. 네.
오솔길이니까. 그러고 다니면서.
그러다가 이제 이 송전탑 이거 반대 하시면서
그거는 이제 그, 어, 거기가 막 일단은 거기에 가서 사는 사람들은 병원약을 안 먹어도 치료가 돼버려요.
음.
치료가. 그러니까는 막 부산에서 사람들이 막, 막 실타 타고도 오고 아픈 사람들이 우리 그, 요 평반마을의 효장님 정년퇴직하고 힐타를 타고 올라왔는데 그렇게 건강해가 일을 다 보잖아요.
음.
그런 곳이에요, 거기에. 그러니까 나는 그 화악산을 너무너무 내가 내가 이 산에 와가 얻을 것도 너무 많이 얻고 너무 진짜 어? 건강 건강 낫게 해주고 또 생명도 연장을 해주고 그 산에 다니면 막 너무 먹을 것도 많는 거야. 그냥 달에 뭐로 토종벌 없는 거 없이 막 신음으로 얼마나 많고 또 그 뭐냐 가시가 이렇게 있는 거 보고 뭐라고 그래 그거 그거 있다. 저 아이고 이 가시가 꾹꾹 찌르는 나무 그거 있어. 그거 따가지고 막 삶아가 고창 찍어가 먹고 그런 거 막. 이 밑에 오면 먹을 게 없는 거야. 밑에는 전부 약치고 막 이러니까 그거는 전수에 막 자연산 유기농 그런 멋을로 막 푸른 녹색이 각 차지해. 그 산에 올라가면 막 빵 뚫혔다 이거 빵 뚫혔어. 아무것도 안 보이고 막 하늘만 보이고 막 그렇게 좋은 곳인데 거기에다 송년탑을 세운다 이게 말이 됩니까? 나는 진정으로 진정으로 초반에는 내 재산 내 자산 우리 애들 때문에 막 그거 하려고 막 했는데 그게 나중에 아니더라고. 바뀌더라고 내 마음이. 아, 우리 애들도 안 아프단다고 보장할 수가 있나. 만약 아프면 이 좋은 곳에 와가 약 안 먹고 치유하고 좋은 물에 좋은 공기에 살으라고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와 그게 아니고 이 후손들한테 썩은 땅을 주어서는 안 되겠다. 내가 이 가학산에 와가 얻을 것도 많이 얻고 좋은 것도 너무너무 내가 많이 에? 진짜 얻었는데 아 그 산을 나 보답으로 아끼고 보답으로 지켜야 한다. 그런 마음이 되는 거야. 너무 등산하는 동생들도 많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물려주고 이 후손들한테 물려주고 이 우리 여기 정경들 우리 후손이잖아 이거. 어? 그런 마음으로 지금 했어요. 그러는데 졸지에 그냥 막 너무너무 너무 짓밟고 너무 오늘도 그 일어난 거 봐요.
음.
너무 하시고 무시를 하니까 그게 억울해가지고 내가 그렇게 뒹굴고 울었는 거예요, 글쎄. 어? 어, 말하려면요 끝도 없어요. 한 달을 해도 못 지키랍니다. 그런 점도.
그, 다가 이제 미사 안 가게 되신 게 이제 이거 반대하시면서 미사 못 가게 되신 게 이제 성당에 안 가신 게 이제 여기서 이제 막
어. 성당에 왜 못 가냐면은 그 성당의 신부님한테 맨날 이렇게 에이 씨발놈 개 같은 놈, 에이 족 같은 놈 이래 욕하고 뭐 어떻게 하면 막, 막 치유받고 막, 막 나도 한옥순 이상으로 막, 막 하고 했거든.
예, 예, 예,
그런 거를 신부님한테 고백성사를 하려면 그렇지 않아요, 신자가.
예.
그래서 고백성사를 보기에 너무 신부님한테 진짜 그런 말 하기도 너무 송구스럽고 죄도 되는 것 같고 이래서 한 번 안 가고 두 번 안 가고 막, 막 해가 바뀌고 달이 바뀌고 해가 바뀌고 다 이렇게 돼버렸어.
그래서 좀, 예,
근데 내가 이제 이게 흥하든가 망하든가 끝까지는 한번 하고 그 뒤로 정말로 내가 성당을 간다면 그때는 정말로 정말로 내가 속지 않은 마음으로 내가 하려고 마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